두 분을 오늘 축하하고 또 만나 뵙기 위해서 특별한 분이 오셨다고 하는데요. 네, 특별한 팬 <laughs> 레옹과 마틸다가 Luc Besson 감독님께는 화분을, 네, 루시 포스터를 특별히 만들어서, 네,
I feel very, very honored and touched by them. And I signed a lot of film like Leon or Nikita, so thank you so much to follow me for so long. And they need to know that we do the films for them. So I'm very happy to meet them.
안 됩니다.
And I've seen the film, his film. So now I have to speak to him with respect because he's an admiral.
<laughs> 네, 장군님이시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Luc Besson 감독님과 이번에 작업이 제 개인적으로는 큰 영광이었고, 그리고 아주 의미 있는 작업이었고, 좀 이기적인 뭐 얘기일진 모르겠지만 굉장히 저한테 긍정적인 자극이 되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 예.
어떤 작품의 성패를 떠나서 우리가 또 다음에 만날 수 있다면은 좀 더 밀착되고 더 깊이 있는 그런 작업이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관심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작품으로 다가갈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사회에 오신 분들은 지금.